안녕하세요, 스테이툰입니다. 요즘 이삭 사가 때문에 뉴캐슬 쪽이 많이 시끄럽습니다. 당연히 뉴캐슬 전담 기자들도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따금씩 이상한 말을 하는 경우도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자들이 이를 더 키우거나 안 좋은 방향으로 흐르게 하기도 했는데요. 이참에 이번 영상을 통해 뉴캐슬 기자들의 tier를 정리하고 최근 그들이 했었던 문제되는 발언들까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1tier입니다. 1tier 기자들의 소식은 대부분 믿을 수 있고 구단 내부 소스에 기반한 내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디 애슬레틱의 데이비드 온스테인과 조지 컬킨, 스카이 스포츠의 키스 다우니, 데일리메일의 크레이그 호프가 해당됩니다. 온스테인은 뉴캐슬 전담 기자는 아니지만 잉글랜드 전체 소식에 있어서 독보적인 1tier이기 때문에 포함시켰습니다. 조지 컬킨은 굉장히 방어적인 편입니다. 기사 자체를 많이 작성하지 않고 주로 확실한 경우에만 작성하기 때문에 다양성은 떨어지지만 정확도는 높습니다. 키스 다우니는 잉글랜드 북동부를 중점적으로 다루며 뉴캐슬 소식에 능통합니다. 뉴캐슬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자들 중에서는 가장 공신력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크레이그 호프는 기존에도 공신력이 나쁘지 않았지만 비교적 최근에 구단으로부터 소스를 많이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2tier입니다. 2tier 기자들은 신뢰도는 다소 떨어지지만 1tier 기자가 얘기하지 않은 다양한 소식들을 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없는 소리를 하지는 않기 때문에 신뢰도는 어느 정도 챙기면서 더 다양한 이야기를 접하고 싶을 때 팔로잉하시면 됩니다. 텔레그라프의 루크 에드워즈, 크로니클 라이브의 리 라이더, 디 애슬레틱의 크리스 와프, 아이스포츠의 마크 더글라스가 해당됩니다. 루크 에드워즈는 소스가 나쁘지 않지만 사견을 많이 드러내는 편입니다. 리 라이더는 최근 조회수 끌기용 제목으로 기사를 작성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리스 와프나 마크 더글라스는 소스가 조금 부족할 뿐 그래도 소식을 담백하게 전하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3tier입니다. 3tier 기자들은 뉴캐슬을 전문적으로 다루고는 있지만 그냥 참고만 하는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BBC 스포츠의 키어런 켈리, 노던 에코의 스콧 윌슨, 뉴캐슬 월드의 조던 크로닌과 리암 케네디가 해당됩니다. 이 기자들은 딱히 어떤 특징을 언급하기는 어렵지만 본인이 뉴캐슬과 관련된 대부분의 소식들을 놓치지 않고 전부 알고 싶다면 팔로잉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4tier입니다. 4tier는 기자라기보다는 ITK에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정말 간혹가다가 뜬금없는 소식들을 마칠 때가 있긴 합니다. 조엘 블랜드, 맥파이 미디어가 해당됩니다. 조엘 블랜드는 최근에 맞춘 소식이 꽤 있지만 지금까지 행보를 봤을 때 tier를 더 높이기엔 성급하다고 생각합니다. 맥파이 미디어는 기본적으로 ITK에 가깝지만 유소년과 관련해서는 확실히 내부 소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유소년 소식 한정으로는 맥파이 미디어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이 티어표는 기존에 통용되는 것들을 제 나름대로 정리한 것이며 참고용으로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사는 각자 소속된 언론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개되지만 대부분 자신의 X 계정을 통해서 한 번 더 업로드하기 때문에 각 기자들의 X 계정을 팔로우하시면 한꺼번에 모아서 기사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삭 사가와 관련해서 나름 티어가 높은 기자들이 이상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tier 기자인 크레이그 호프는 스카이 스포츠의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다음과 같이 말하며 리그 2라운드에 치러지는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살라가 조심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내가 살라라면 공을 처음 터치할 때 고개를 숙이지 않을 겁니다. 댄번이 관중석으로 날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앞을 보고 있을 거예요. 살라는 댄번, 트리피어, 기마랑이스, 조엘린통을 조심해야 할 겁니다. 키스 다우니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올린 최근 영상에서 다음과 같이 이삭을 비판하면서 조금 엉뚱한 예시를 들었습니다. 이삭은 주변을 둘러봐야 한다. 현재 잉글랜드 북동부 사람들은 제대로 된 식사를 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가자지구에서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현재 15만 파운드의 주급이 불만족스럽다고 하고 있습니다. 저로서는 잘 이해가 안 갑니다. 2tier 기자인 루크 에드워즈는 자신의 X페이지에 뉴캐슬과 리버풀을 태그하면서 영화 테이큰의 한 대사를 좋은 말이라며 인용했습니다. 제가 가진 건 아주 특별한 기술들이죠. 아주 오랜 경력을 통해 쌓아온 기술들이죠. 당신 같은 사람들에게는 악몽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는 기술들이죠. 당신을 찾아낼 거예요. 찾아내서 죽여버릴 거예요. 기자들이 앞서 말한 내용들을 기사로 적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문제가 없다고 할 수는 없죠. 100번 양보해서 키스 다우니의 발언 정도는 그냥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평소에 잉글랜드 북동부 사람들과 지구촌에 관심이 많고 인류애가 넘치는 사람이라면 저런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무슨 얘기를 하든 그건 개인의 자유니까요. 그런데 크레이그 호프와 키스 다우니의 발언은 문제가 커질 수 있습니다. 두 기자의 발언은 현재 뉴캐슬과 이삭의 문제를 뉴캐슬과 리버풀의 문제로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의 발언은 어떤 채널을 통해서 얘기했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얘기했는지가 중요하죠. 그냥 일반 팬이나 하다 못해 ITK가 저런 발언을 했다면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ITK는 원래도 관심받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자주 있고 팬들이야 그냥 팬이니까 어떤 말을 해도 별로 영향이 없죠. 하지만 구단에서 소스도 받는 유명한 기자들이 저런 발언을 하면 문제가 큽니다. 본인들의 영향력을 생각하고 행동했어야죠. 심지어 크레이그 호프는 방송 프로그램에 나가서 상대팀 에이스를 자극하는 말을 했으니 변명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본인들은 이런 대결 구도가 경기를 더 재밌게 만든다고 생각해서 한 행동인 건지 혹은 진짜 리버풀을 적으로 만들고 싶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아니면 어딘가에서 선을 넘는 리버풀 팬의 언행을 보고 화가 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최소한 이삭 사가에서 리버풀이 어떤 잘못을 한 게 있다면 뉴캐슬 팬으로서 이해라도 하겠는데 지금까지 드러난 사실들로 보면 솔직하게 리버풀이 잘못한 건 없습니다. 간혹 과하게 선을 넘는 리버풀 팬들도 있지만 그건 그냥 말 그대로 팬이 한 행동이라서 핑계를 댈 수도 없고 무시하면 그만이니까요. 그런데 운명의 장난인 건지 이적 시장이 종료되기 전에 이삭 사가로 첨예하게 얽혀있는 뉴캐슬과 리버풀이 맞붙게 됩니다. 한국 시간으로 다가오는 8월 26일 새벽 4시에 경기가 있습니다. 그럼 기자들이 굳이 이상한 발언을 하지 않았어도 뉴캐슬과 리버풀은 팬들뿐만 아니라 선수들까지 신경이 곤두서 있을 겁니다. 따라서 저런 발언들은 가만히 있어도 타오르는 일에 장작을 더 부은 꼴이 되는 거죠. 이번 경기는 뉴캐슬 홈에서 치러지는 경기로 뉴캐슬의 홈구장인 세인트 제임스 파크는 원래도 홈팬들의 분위기가 압도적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로 팬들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으며 경기 중에도 선수들 사이에 거친 플레이가 오갈 수 있습니다. 아무리 최근에 훌리건 같은 문화가 사그라들었다고 해도 이렇게 큰 일이 있을 때는 현지 팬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뉴캐슬은 현재 공격수부터 시작해서 로테이션 멤버가 부족하기 때문에 시즌 초반부터 카드를 받거나 부상당하는 일에 주의해야 하는데 이것도 걱정이 큽니다. 평소에 앞서 언급한 기자들의 소식들을 챙겨보는 뉴캐슬 팬인 저로서도 그들의 성숙하지 못한 행동들이 조금 부끄럽습니다. 부디 기자들의 사적인 이야기는 귀담아 듣지 마시고 승패를 떠나서 두 팀이 아무 탈 없이 경기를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